단 한 번도 바뀐 적 없는 일 위 이원준입니다. 자, 파이널 이십이에요. 왜 이십일까요? 시험을 스무 번 보니까요. 네, 죽을 것 같아요. 서바이벌 열세 번, 살아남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원준 모의고사 일곱 번. 저도 힘들고 여러분도 힘들고, 이 격랑 속에서 살아남는 자는 강한 자만 살아남고 이 승리를 거머쥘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문항을 제가 검토하고 출제합니다. 그리고 실물 시험지하고 동일한 형태로 제작하고요. 성적 분석표예요. 아, 검토하고 출제한다는 약간 좀 문제가 있네요. 검토하거나 출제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서바이벌 모의고사는 제가 검토하는 거고 이원준 모의고사는 제가 출제하는 건데요. 어, 이런 식인 거죠. 오월 오일부터 오세요. 네, 현장 강의 학생들은, 인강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꾸준하게 십 주 동안 빠짐없이 일주일에 두 번씩 시험 보는 겁니다. 꾸준함이 중요해요. 아시겠죠? 서바이벌 일 회, 서바이벌 이 회 하고 나서 이원준 모고 일 회, 여기 플러스 추리 모고 일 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언어만 시험 보면 섭섭하잖아요. 그래서 추리도 준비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언어도 스무 번, 추리도 스무 번, 그래서 총 스무 번입니다. 어, 월수 오전반, 저녁반이 있어요. 똑같은 시험 봅니다. 화목 오전반, 저녁반 있고 토요일 오전반 있는데 월화토가 같은 시험이고 수목일이 같은 시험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월수 오전반을 추천하고 싶어요. 왜? 제 얼굴을 보시려면 요 시험 보시고 강의 들으시면 되거든요. 월수 오후에 참고로 강의가 있고, 요거 촬영해가지고 동영상 강의를 다 제공해 드립니다. 온라인 수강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시간을 재고 시험 봤으면 좋겠고, 가능하면 오전에 시간을 재고 시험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아홉 시에서 열 시 십 분 이런 식으로 언어에 원래 보는 시험 시간 재시고 푸셨으면 좋겠어요. 칠십 분 동안. 자, 그리고요, 우리들의 목표를 다시 한번 상기해 보죠. 이제 목표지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험은 어려워지고 있어요. 평균 내려가고 있죠. 응시생의 실력은 상승하고 있어요. 합격선이 올라가고 있죠. 서울대 로스쿨 합격선이 백사십오 점까지 올라갔어요. 옛날에 백삼십오 점이었는데. 그래 상위권 경쟁이 치열해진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는 그래서 뭐예요? 우리들의 목표를 상기해 봅시다. 골 리콜. 평균보다 몇 개? 여섯 개 더 많이 맞는 거. 그게 우리의 목표인 거죠. 그래서 그 목표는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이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은 상위권 학생들이고 그 안에서도 또 나름대로 또 이제 준비한 학생들이거든요. 이제 예전과 다릅니다. 게임의 규칙이 바뀌었어요. LEET 시험은 그냥 관광 LEET 가서 잘 보는 시험이 아니에요. 더 이상. 이제 예전에 언어 추론 LEET 시험처럼 지금 LEET 언어 이해 시험은요, 상당히 열심히 준비해야 잘 볼 수 있는 시험으로 질적 전환이 이미 일어났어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이 부족해요. 언어는. 추리는 시간이 남는 친구들도 있는데 언어는 거의 예외 없이 다 시간이 부족합니다. 칠십 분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제가 어디 나오는지 알아야죠. 그게 바로 뭐예요? 쟁점 잡고 구조 파악하는 겁니다. 그럼 구조를 알아야죠. 구조는 대부분 어떤 식으로 주어지느냐? 이 시험의 진정한 주제는 집합이다, 또 함수다. 제가 목 놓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문제를 바라봤을 때 여러분들이 제대로 시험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빠르고 정확하게 선제 플레이를 하는 그런 연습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히 기출문제만 가지고 안 되고 반드시 모의고사를 봐야 되는데 모의고사도 그냥 봐서는 안 되고 시간을 재고 풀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출문제를 풀면서 익혔던 여러 코드들을 실전의 시간 압박감 속에서 잘 해결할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도 한두 번 해서 안 되죠. 스무 번. <laughs> 네, 스무 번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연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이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승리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후회 없는 십 주가 되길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여러분을 위한 책임감, 인생을 건 시험에 too much는 없잖아요. 최선을 다할게요. 여러분도 최선을 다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같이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